세상에서 제일 쉬운 검정고시 수학 달쌤입니다. 오늘 달샘 아몰랑은 여러 가지 집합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합집합과 교집합 그리고 공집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마트에서 딱 마주쳤어요. 아버지는 카트에 피자, 만두, 사과, 계란 이렇게 4개를 담아오셨고요. 아들은 피자랑 사과랑 주스를 골라가지고 왔어요. 모아서 한꺼번에 계산하려고 바구니에 각자 골라온 것들을 이렇게 담았대요. 그런데 아버지는 원래 4개를 가져오셨고 아들은 3개를 가지고 왔잖아요. 자, 다 모으면 7개가 돼야 되는데 여기 그림 가만히 보니까 피자, 만두, 사과, 계란, 주스 5개밖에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아버지도 피자랑 사과, 아들도 피자랑 사과 이렇게 중복해서 똑같이 골라온 것들은 2개씩 사지 않고 1개씩만 넣었대요. 그래서 바구니에 사려고 담은 것들을 최종적으로 보면 5개가 되는 거예요. 이 상황을 가지고 집합과 한번 연결시켜 볼게요. 아버지가 골라오신 피자, 만두, 사과, 계란을 원소로 해서 이렇게 집합 하나 만들었고요. 아들이 골라온 물건 피자, 사과, 주스도 이렇게 원소로 해서 집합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피자랑 사과는 아버지 거에도 들어있고 아들 거에도 들어있죠. 둘이 공통으로 똑같이 겹치게 골라왔잖아요. 그래서 그림도 이렇게 겹쳐지게 표현을 해봤어요. 아버지가 골라온 물건 하나, 둘, 셋, 네 개 다 들어있고 이렇게 하면 아들이 골라온 물건 하나, 둘, 세 개 표현되어 있죠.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 분홍색으로 색칠된 부분은 우리가 실제 바구니에 살려고 담았던 물건들을 나타내는 그런 그림이 됐네요. 요걸 나타내는 집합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아버지가 골라오신 물건을 나타내는 요 부분을 집합 A라고 하고요. 아들이 골라온 물건은 집합 B라고 했어요. 요건 A하고 B의 합집합을 나타내는 그런 기호예요. 우리가 바구니에 아버지 거랑 아들 거 물건을 다 담았잖아요. 요거 바구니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 안에다가 아버지 거 다 넣고 아들 것도 다 넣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 가운데 중복된 것들은 두 번씩 사지 않고 그냥 한 개씩만 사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중복된 거 두 번씩 합집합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요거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아버지가 골라온 물건 집합 A의 원소는 몇 개예요? 4개죠. 피자, 만두, 사과, 계란.
아들이 골라온 물건 집합 B로 나타냈을 때 피자, 사과, 주스 이렇게 원소가 3개 있어요. 자, 이제 A하고 B의 합집합을 구할 겁니다. 둘을 다 합해서 바구니에 넣는 거예요. 그런데 원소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5개가 됐어요. 왜 그랬나요? 피자랑 사과처럼 중복된 건 2개 쓰지 않고 한 번씩만 썼습니다. 그래서 4개랑 3개를 더해서 합집합을 만들었는데 합집합의 원소는 7개가 아니라 몇 개? 5개가 된 거예요. 중복된 건 한 번씩만 쓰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겠죠. A하고 B의 합집합에 N자 써 있어요. 원소의 개수 묻는 거죠. 원소 개수 몇 개냐고 묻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5개 개수 세셔서 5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A하고 B를 전부 다 합한 집합, 합집합. 그런데 중복된 원소는 두 번 쓰지 않고 한 번만 쓰는 겁니다. 이번에 보실 집합은 여기 색칠되어 있는 부분을 나타내는 집합인데요. A에도 들어있고 B에도 들어있는 양쪽에 공통으로 똑같이 중복되게 들어있는 그 부분 바로 피자랑 사과를 나타내는 집합이에요. A에도 들어있고 B에도 들어있는 바구니를 뒤집어 놓은 요 모양, 요게 바로 교집합이라는 건데요. A에도 들어있고 B에도 들어있는 원소들로 이루어진 집합을 말해요. 다시 한번 표현해 드릴게요. 아버지가 골라온 A에는 피자, 만두, 사과, 계란 들어있었고요. 아들이 골라온 B에 피자, 사과, 주스 들어있습니다. 자, A하고 B의 교집합을 구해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피자 똑같이 들어있네. 사과도 똑같이 들어있네. 양쪽에 똑같이 들어있는 공통된 부분이 바로 교집합이에요. 그래서 교집합의 원소는 피자랑 사과. 아까 가운데 겹치게 색칠된 부분 생각나시죠? 그 부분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A하고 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네요. 교집합의 원소 하나, 둘, 두 개였잖아요. 그러면 2라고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컵 모양은 합집합, 여기 컵 뒤집어 놓은 거 교집합입니다. 이번에는 어머니와 아들이 마트에서 딱 마주쳤대요. 어머니가 골라오신 물건 집합 A에는요, 식용유, 소금, 설탕이 들어있고요. 아들이 골라온 물건 집합 B에는 주스, 피자, 사과가 들어있어요.
A, B의 교집합의 원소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교집합이란 건 양쪽 집합에 공통으로 똑같이 중복되게 들어있는 원소들로 이루어진 집합을 말하잖아요. 공통된 거 있나 찾아보니까 하나도 없어요. 자, 여기 중괄호 안에 원소를 써야 되는데 원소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집합을 공집합이라고 불러요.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 중괄호 안에 이렇게 비워놔도 되고요. 아니면 동그라미에 막대기 짝 그어서 이런 기호가 나온다 그러면 공집합이라고 읽으시면 돼요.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이에요. A, B의 교집합을 구해봤더니 원소가 하나도 없는 공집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공집합 뭐라고요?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 동그라미에 막대기 짝 그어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아몰랑 포인트 정리 한번 해볼게요. A, B 모두 담으면 합집합, 공통인 것은 교집합, 원소가 없다면 공집합입니다.